딱 관 크기였거든요. 관. 창문이 없었습니다.
자는 곳과 물이 결합되어 있는 곳들도 있었고.
이 방이 최악인 것 같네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홍 대표라고 합니다.
이지형이라고 합니다.
이십, 삼십 대들의 자취방 로망은 어떤 게 있을까요?
다양하신 것 같아요. 넓은 거 좋아하시는 분도 있으시고 예쁜 것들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딱 어떤 로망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좀 어렵지 않을까.
음.
복층이나 옥탑방 원하고 그런 거 있지 않아요?
로망일 뿐이에요.
<laughs> 처음 특히 방을 구하시는 분들은 막연한 것 같아요. 그냥 싸고 크고 여기서 가깝고 막연한 거를 다 그 한 가격에서 다 할 수는 없으니까 결국에는 그거를 어떤 게 가장 필요하고 어떤 거를 좀 양보할 수 있는지를 좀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
좋은 매물을 좀 고를 수 있는 팁이 있을까요?
집을 구하기 위해 보시는 분이 어떤 목적으로 이곳을 살려고 하는지에 대한 그 정리가 일단 필요하실 것 같고.
커뮤니케이션을 좀 잘 하셔야 돼요. 옵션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다 명시가 되어 있잖아요. 또 온라인상으로 가장 중요한 크기를 정확히 확인하실 수가 없으세요. 오피스텔이나 아파트 같은 거는 그 평형이 정확히 기재가 되는데 원룸은 사실 그렇지가 않거든요. 특히 원룸 같은 경우는 마의 일곱 평이라고 이제 말을 하는데 일곱 평이 다 달라. 그냥 일곱 평을 다섯 개만 켜놔도 크기가 다 달라요. 그러니까 그걸로 비교를 어차피 하실 수가 없으세요. 그래서 크기에 대한 거는 이제 조금 막연하다 보니까 저 어느 어느 정도의 크기가 좋아요. 그 크기를 이 가격에서 역세권에서 오 분 이내로 있나요? 이렇게 조금 명확하게 의사 전달을 해주시고 중개사를 좀 고르시는 게 낫지 않나? 원룸의 거래 경험이 많고 그 지역에서 원룸을 많이 확보하고 있는가? 전문적인가? 그러니까 법적으로 사고가 좀 위험 없이. 그래서 저희 회사가 매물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고 평판을 관리하고 있는 회사고, 그래서 저희 회사도 충분히 좋지 않을까.
아, 그럼요.
음.
음.
실제와 다른 경우도 굉장히 좀 많잖아요.
뭐 어이가 없죠. 뭐 사실 뭐 사실 이거를 왜 이렇게 해놨을까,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, 뭐 이런 것들이 꽤 있습니다. 네.
아기를 가지고 있는 광고성 유인 매물이 있고 실제로 이게 있었지만 오고 있는 사이에 거래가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이게 계속 재고를 쌓아놓는 게 아니다 보니까 광고성 허위 매물을 조금 구별하는 법만 조금 아셔도 집을 더 잘 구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.
몇 평처럼 보이시나요?
저희도 사진을 많이 찍어봐서 알고 있긴 한데 실제로 가서 보면은 한 뭐 한 오 평 될라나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저걸로 봐서는 거의 한 사십 평 돼 보이는 그런 넓은 것으로 되어 있죠.
거실이죠. 거실이죠. 그냥 편집을 한 것 같은데.
그냥 광각을 찍어서는 저렇게는 안 나옵니다.
음.
저런 모양으로 안 나오고.
이런 사진을 가지고 등록을 원하시는 분들,
임대인분들은 방을 그냥 임대를 놓으시는 거고, 부동산들이 가서 촬영을 해서 광고를 하는 거죠. 일반적으로 이제 플랫폼이 되어 있는 부동산들은 거의 다 중개사들이 사진을 찍어서 손님을 유치하기 위해서 광고를 좀 전략을 짜는 거죠.
그래서 사진 찍을 때 욕심은 좀 생기지 않나요?
아, 그렇죠. 소개팅 할 때 화장은 해야 되니까. 어, 화장해야죠. 생얼로 갈 수는 없잖아. 어디서 구해오셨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전혀 일반적이지 않은 사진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
광각을 사실 사용할 수밖에 없긴 해요. 하지만 저런 식으로 편집을 해가지고 요만한 티비를 요렇게 만들고 막 그런 형태는 하지 않습니다. 네. 사, 아휴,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?
아니, 이 새끼 뭐야?
저거는 그나마 다행인 게 주방과 변기잖아요. 지금 같이 물을 쓸 수 있는 공간. 근데 제가 본 것들 중에서는 자는 곳과 물이 결합되어 있는 곳들도 있었고 되게 다양하게 있긴 합니다. 존재는 해요.
어그로적으로 사진을 이제 나온 것 같은데 사실은 안 살 것 같고, 만약에 산다면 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제가 정말 돈이 없다면 돈으로서 장점이 있다거나, 여기서 너무 가까워, 난 역세권이 일 순위였어, 그러면 뭐 살 수는 있을 것 같은데, 예, 다른 니즈가 없다면 여기서 쉽게 살진 않을 것 같긴 합니다.
<laughs> 그래도
이런 매물도 올라오면 직접 찍으러 가시거나
네, 저희는 다 갑니다.
음, 음. 이 단점을 감수해서 보고 싶다 라고 하는 분들한테도 저희는 집을 또 구해줘야 되는 거니까 저희가 판단해가지고 막 안 보여주고 그럴 순 없잖아요.
그거에 맞는 이제 가격 정보라든지 이런 거에 맞춰가지고 제공은 당연히 하고 있죠. 집토스 직영부동산 실매물 아세요? <laughs> 안 씻은.
이건 너무 심하다. <laughs> 어이구.
네.
이런 복층도 실제로 보신 적 있으세요?
근데
아, 있죠. 저기 위에서 되게 많은 행위를 합니다. 저기 위에서 빨래를 넣는 분들도 있고 활용할 수 있어요. 활용 가능합니다.
혹시 저 계단이 혹시 어디로 올라가는 것 같나요?
에어컨 수리하러 올라가는 것 같은데?
지방에서 일단 올라오게 하려고 그 상세 설명글이라든지 이제 제목 같은 걸로 조금 어그로를 끈 게 아닐까.
저런 것들을 실제로 확인했을 때 복층이라고 올리진 않아요. 복층이 아니니까. 근데 복층 같은 거죠. 임대인분들은 복층으로 올리길 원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
복층이야? <laughs>
그 이게 지금 딱 들어가자마자 이런 모습인 건가요?
이 방이 최악인 것 같네요. <laughs> 밑에 공간을 활용을 못해.
예, 활용이 안 되고
<laughs> 아니, 이건 복층의 계단인데.
이 집을 정말 팔아야 된다면.
팔리게 되려면 이 집만의 장점을 찾아내야겠죠. 위치라든지 크기라든지 옵션, 보안 이런 것들이 다 형성이 되는데, 뭔가 장점이 있으면 팔리는 것이고 장점이 없으면 이제 그것보다 가격이 낮춰지거나 뭐 이런 식으로 좀 시장경제 그 논리에 의해서 좀 조정이 되지 않을까.
공기 좋은 곳, 산길이다. 주인분이 참 좋으셔서 간섭이 많다. 조용하고 운치 있다. 외딴 길이라 무섭다.
음.
밤에도 밝아 안전하다. 밤이면 취객들로 시끄럽다. 뭐 공감되는 부분들도 있고요.
정말 공인중개사를 신뢰하지 않는구나. <laughs> 너가 어떤 말을 하든 난 믿지 않아. <laughs> 약간 깔려있는 것 같아서 조금 씁쓸하긴 한데 이런 표현 안 해요. <laughs>
그때랑 그 사회가 많이 달라졌습니다. 네.
어.
매물 중에서 이건 황당했다.
단방이라고 불렸던 방도 한번 해봤습니다. 딱 관 크기였거든요. 관. 방, 집 크기가, 예. 창문이 없었습니다. 창문도 없고 말 그대로 관방인데 뭐 오십에 십이만 원 뭐 이랬던 것 같아요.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러면 나가긴 나가더라고요. 와, 여기서 누가 살아라고 하는데 살긴 살더라고요.
누군가는 삽니다. 네.
집토스만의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?
고객님들께 최대한 많은 투명한 정보들을 제공하기 위해서 실제로 직접 그 매물들을 수집하고 관리하고 그것들을 고객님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일단 서울에 스무 개 정도의 지점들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거기 안에서의 커뮤니케이션도 되게 좋고 고객 입장에서 봤을 때 여러 곳에 연락하고 하지 않아도 한 번의 소통을 통해 가지고 서울 각지에 있는 곳들을 다 확인하고 구하고 할 수 있다. 그리고 뭐 온라인적으로 봤을 때는 거주 후기라든지 저희가 투명하게 정보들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은 일단 믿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.
제가 면접을 볼 때 사람을 이제 뽑는 기준이 조금 있어요. 부동산으로 돈을 벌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고 부동산 중개를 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집을 구해주고 싶어하는 사람들로 좀 나뉘더라고요. 본연의 집을 구해주는 사람들로 모여있다? 다른 부동산들은 조금 그 안정성이 떨어지거든요. 그 영업 실적에 조금 목매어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구조라면 저희는 그런 안정성을 조금 구비를 해놓다 보니까 정말로 이 사람들을 방을 잘 구해주고 그거에 대해서 좀 고맙다는 인사를 받을 때 보람을 조금 많이 느낄 수 있는 사람들로 채워져 있는 게 한 이백 명이 채워져 있는 게 저희 본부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
서울 경기에서 거주하시는 많은 분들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맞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